늘 섬광 쓰고 나서 왜 머리가 뚫려? 막 이런 경우 많았잖아요.
아, 어처구니가 없네. 이게 왜?
<laughs>
얘네 방패 진짜 싫어하는구나.
<laughs> 블리츠만 이런 단점이 있어요.
아니, <laughs> 이게 말이야?
<laughs>
미쳤어!
Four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<laughs>
아니, 이건 워든 문제가 아니라 이거 그냥, 아니 대각선, 아니 이상하네?
<laughs>
섬광을 대각선으로 쏘는 거예요 원래?
모르겠어요.
아니 앞에 대고서 눈에다가 대고 쏴야지 무슨 저렇게 가라로 하니까 십오 미터도 안 나가지.
<laughs>
아니 체력만 좋지 장비 쓸 줄은 모르는구만 이 양반.
조준당하고 있을 때 섬광 함부로 쓰면 안 돼요, 진짜.
Need to find the hostage.
하나, 둘, 셋.
We have been eliminated.
<laughs>
진짜.
이게 뭐야, 진짜.
이거 샷건 맞아도 죽을라나?
샷건이요?
예.
한번 해보죠. 아, 얘네들 진짜 블리츠 싫어하는구나.
Secure.
이쯤 되면 그냥 혐오예요.
예. 블리츠 혐오를 그만두어 주세요.
좋아요.
하나, 하나, 둘, 셋.
Op four eliminated.
<laughs>
Mission successful.
뭐요? <laughs> 뭐요? <laughs> 쏘고, 일단 쏘고 나서 한번 돌아보세요. 제가 거기서 어느 방향으로 돌아요? 예, 예, 그 쪽 방향 맞아요.
맞죠?
예.
왼쪽으로 벗어나니까 막 그 패링 당한 것처럼.
예, 예. 예.
좋아요. 틀어야 되네.
예, 틀어야 돼요.
역겨운데. 여전히 <laughs> 역겨운데요, 그래도.
다시, 아.
그러니까 쏘고 이렇게 돌면 미어 대각선으로 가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?
예.
아예 뭐 카르마야?
오. 어, 섬광 쓰고 바로 쐈는데도 막히네. 그래, 틀리니까.
대각선으로 접근해야겠네. 이러고 가야겠네요. 그럼 이 거리로 이렇게.
예.